네, 안녕하세요. 점프컴퍼니 대표 박희영입니다. 저는 저희 점프, 저희 회사를 통해서 분양 매매를 하신 분들에게 정보와 어떻게 관리되고 있는지를 정보를 드리기 위해서 매주 수요일 여덟 시 삼십 분부터 줌 강의를 하고 있습니다. 어, 고객들한테 실시간으로 질문을 받고 그거에 대한 답변을 제가 해드리는 시간인데요. 보통 한 시간 삼십 분 정도 진행합니다. 이것을 다시 듣고 싶으신 분들 아니면 못 들으셨던 분들이 어떻게 유튜브에 좀 올려주면 안 되겠냐라는 피드백을 주셔서 한 시간 삼십 분 너무 기니까, 그리고 제가 하는 얘기를 모두 다 유튜브에 공개할 수는 없으니까 한 삼십 분 정도로 축약을 해서 유튜브에 올려드리려고 합니다. 그러니 지식산업센터를 분양받으셨던 분들 아니면 앞으로 분양받을 계획이 있으신 분들은 편하게 운전하시거나 집안일 하시면서 라디오처럼 들으시면서 공부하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분양받은 후 이야기, 부가세 환급 받는 거 어떤 건지, 나중에 낼 일이 있는 건지 이걸로 설명해 드리면요. 이억 원의 사무실을 갖기 위해서 얼마가 필요한가요? 계약 시점에 이천만 원이면 부가세가 이제 별도, 분양금액의 십 퍼센트가 이백만 원인 부가세이죠. 한 일 개월 후 환급을 받게 되는데, 이 돈은 어차피 내가 계약금 낼 때 그 부가세가 포함된 걸 내가 냈기 때문에 환급받아서는 이 돈은 이제 내 겁니다. 중도금은 이제 무이자 대출을 받는데, 중도금을 내주는 건 내가 내는 게 아니라 은행이 내주겠죠. 거기에도 부가세가 포함이 돼 있습니다. 이거를 부가세를 환급받아서 내 돈으로 써도 되고요. 아니면 환급 자체를 안 받아도 됩니다. 환급 받는 것 자체가 신고를 해야 되기 때문에 귀찮은 일일 수 있잖아요. 환급을 받으면 썼다가 이 년 후에 중도금 대출하거나 전매할 때 그 환급받은 거는, 어, 다시, 어, 토해내야 됩니다. 계약금에 포함된 부가세는 내 돈 냈기 때문에 환급받는 거고, 중도금은 내 돈이 아니기 때문에 환급받아도 다시 토해내야 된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등기 전 전매 시 세세한 과정들. 어, 등기 시 전매는 일단 내가 분양권을 갖고 있기 때문에 그 분양권에 대한 매매 행위입니다. 그래서 매수자를 구한 다음에 매수자한테, 어, 계약금 십 퍼센트를 내가 받겠죠. 그리고 전매 계약서를 쓴 다음에 그거를 이제 구청이나 시청에 가서 검인을 받습니다. 그리고 그 검인 받은 전매 계약서를 들고 매도자, 매수자가 시행사로 들어가서 분양 계약서에다가, 어, 시행사 도장을 찍어주면서 명의 변경을 해줍니다. 그렇게 해서 매수자는 분양권을 갖고 오게 되는 거고, 분양권에 대한 소유를 이전받게 되는데요. 뭐 이런 세세한 과정들을 공부하는 차원에서는 뭐 다 아셔도 되는 것 같은데, 뭐 굳이 투자자 입장에서 이 세세한 과정을 다 파악하고 성격이 그렇게 꼼꼼하시면 그렇게 하셔도 되고, 저 같은 경우는 지금 이거 업을 하는 업자이기 때문에 알아야 되니까 하는 건데, 제가 투자자라면 믿을 수 있는 사람한테 그냥 위임하고 오로지 좋은 물건 찾고 그런데 더 시간을 쓸 것 같아요. 근데 뭐, 근데 이거는 각 성격의 문제이기 때문에. 등기 후 매매 시의 과정, 이것도 이 전매하는 거랑 뭐 비슷합니다. 분양권을 삼억에 샀는데 매매라는 거는 그 매매가, 그게 이제 오억이다, 뭐 사억이다 이렇게 매도자가 받고 싶은 금액을 얘기하잖아요. 그러면 오억에 대한 계약금 십 퍼센트를 넣고 얘는 이제 잔금 대출까지 다 일으켜야 됩니다. 더 복잡합니다, 과정이. 은행에서 대출이 팔십 퍼센트 나오는지 구십 퍼센트 나오는지 그 은행 돈을 끌어가지고 매도자에게 돈을 다 밀어 넣어줘야죠. 은행에서 대출받는 그 행위까지 추가가 되고, 또 하나 여기는 명의 변경을 하기 위해서는 법무사를 끼워서 법무사가 등기까지 치는 그 행위까지 해야 됩니다. 법무사까지 등기 치는 거는 내가 공부해서 직접 하셔도 돼요. 근데 그거 하실 시간에 그냥 삼십만 원 치고, 예, 다른 일 하시는 게 낫겠죠. 전매보다는 이제 매매가 조금 더 등기 치는 일, 그 다음에 임차 의뢰를 주시긴 하겠지만 저희가 소홀히 해도 양해 부탁드립니다. 그러니까 저희한테 의뢰했는데 왜 임차가 안 맞춰지나요? 이런 거는 받긴 한데 저희가 그렇게 막 목숨 걸고 열심히 하진 않으니까 그거는 양해를 부탁드리고요. 받긴 합니다. 내주시면은 적절한 임차인이 있으면 연결합니다. 올해 말까지 점프 분양 대행 예정의 현장은 어느 곳인가요? 어, 뭐 저희는 항상 그렇지만 저희가 이제 웬만한 데는 다 하잖아요. 하고 뭐 의왕, 그다음에 지추, 장현지구, 팔 차 현재까지 이제 알려진 곳은 또 세 가지 정도겠죠. 하반기에 준비되는 곳이 있는데 아직 확정이 안 돼서 또 저희가 한다라고 하는 것조차도 사실 얘기하는 게 좀, 음, 조심스럽습니다. 왜냐하면 분위기가 더 확 달아오르면 안 되기 때문에 그런 거는 저희 카톡방에서 얘기하는 걸로 이렇게 하겠습니다. 단타로 빠지는 투자자들이 더 몰리면서 차라리 구축 매입도 괜찮다 생각해요. 어떻게 보시는지요? 네, 구축 매입 뭐 구하실 수 있으면은 하셔도 괜찮다고 봅니다. 네, 어, 많은 발품을 파셔야 될 것 같아요. 네, 기존 고객 말고 신규 유입되는 고객이 분양받을 수 있고 꼭 점프하고, 예, 충분히 가능합니다. 저희 기존 고객분들은 많이 사셨기 때문에, 그리고 저희 고객들은 전매로 많이 내놓지 않으세요, 성향이. 저희 고객 중에서 전매로 단타로 하시는 분들 비율이 십 퍼센트도 안 될걸요? 한 오 퍼센트? 백 칸을 팔았다고 하면 전매 물건이 열 칸 나올까 말까인 것 같아요. 대부분의 고객분들이 저희는 임대 목적이나 또한 실입주도 꽤 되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저희는 신규 고객이 계속 유입이 돼도 그 고객분들이 계속 샀다 팔았다 샀다 팔았다 하는 고객들의 비율은 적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식산업센터를 투자하는 그 한계가 분명히 있어요. 내가 두 개, 세 개, 다섯 개 사면 더 이상 사기가 쉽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그 물건들을 팔지 않는 한. 그렇기 때문에 신규 유입되는 고객들이 계속 저희가 신규로 하는 현장들에서 계속 분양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요즘에 최근에 했던 향동 칠 블럭 같은 경우는 비율이 아니라 신규 고객 비율이 구십 퍼센트 됩니다. 그 정도로 최근에 신규 고객 유입이 가파르게 늘어나고 있는 것 같아요. 저희 기존 고객들은 전매를 제가 이렇게 전매하셔라 전매하셔라 강요하는 것도 아니고 판단하에 하시는데 그런 말씀은 드리죠. 작년에 샀던 거, 올해 초반에 샀던 거, 그거 지금 전매로 팔아서 그만한 것도 살려면 가능할까요? 이런 이 말씀을 드리면, 어, 전매를 안 하시더라고요. 또 새로운 그만한 걸 또 살 수 있으리라는 보장도 없고, 그리고 지금 살려면 더 비싸고, 일 년 전에 샀던 건 지금 시세보다 훨씬 싸죠. 준공 시점까지 더 들고 가면 좋은 일이 일어날 거잖아요. 저희 점프랑 일을 이제 잘 하시는 분들은, 아, 어, 저희가 제가 이제 드리는 그 점프 분양 정보방에 제가 이제 물건을 올려드리고, 어, 설명도 해드리는데, 계약을 하시면 이제 계약자 방으로 이제 옮겨드립니다. 그럼 계약자 방에서는 이제 딱 그 정확하게 가능한 현장이랑 호실을 안내해 드리는데, 주구장창 이제 그 카톡방만 보고 있으면서 뭐가 올라오지, 뭐가 올라오지 이렇게 기다리시는 것도 중요하지만, 일단 점프 담당자한테 이런 거 이런 거 관심 있으니 나오면 알려주세요 라든가, 어, 나 이런 이런 현장을 어디서 들었는데 이거 관심 있으니 나 이거 미리 신청합니다 라고 미리 언지를 해 두-, 주시던가, 아니면 나 내년 뭐 시월, 십이월에 투자할 수 있는 금액이 뭐 천만 원, 이천만 원 생기니 이거에 맞춰서 내가 투자할 수 있는 현장이 있으면 미리 알려주세요. 아니면 미리 준비해 주세요 라고 담당 직원한테 미리 말씀을 해주시는 것이 가장 좋은 방법입니다. 더 좋은 방법은 오프라인 미팅을 신청하셔서 내 포트폴리오 다시 한번 봐주세요. 그리고 이거는 전매하는 게 낫습니까? 임대하는 게 낫습니까? 향후 어떠한 물건이 나올까요? 나는 목표가 시세 차익으로 얼마를 벌고 싶어요? 임대로 얼마를 하고 싶어요? 그리고 지금 가용한 자금 얼마입니다. 라고 오프라인에서 상담 요청해서 그렇게 컨설팅을 받으시는 것이 가장 좋은 방법입니다. 코로나 때문에 세미나를 많이 못 열어요. 아, 이게 준비한 건 많은데 계속 이렇게 온라인 줌 강의로 대체를 하고 있고요. 저희 점프 담당 직원분들하고 소통을 많이 하시고 저희 본사도 오시고 판교에 부동산 라운지라는 어, 이쁜 사무실도 마련했으니 거기도 오시고, 그다음에 저희 지역별로 여덟 개의 지점들이 있잖아요. 부동산, 점프 부동산. 거기도 시간 나시면 쭉 투어도 해보시고 많은 접점을 만드시는 것이 저는 좋다고 생각합니다. 무엇보다 가장 중요한 거, 목표와 투자금에 대해서 정리해서 미리 알려주시면 현장에 나올 때마다 미리 알려, 알려드리고 준비시켜 드립니다.